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습용 삶이에요. 네 번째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경기도 청년 지원 사업인 2024 경기청년 갭이어 프로그램을 본격적으로 어떻게 시작하였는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1차 심사부터 3차 심사까지 모두 합격을 하며 갭이어의 하이라이트인 도전과 변화를 진행하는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중간평가 발표까지 성공적으로 마치고 최종 880명에 합격한 연습용 삶. 드디어 지원금과 멘토링을 받을 수 있는 도전과 변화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지원금은 선지급이 되었습니다. 갭이어 측에서 탐색과 발견 때 제가 설정한 예상의 타당성을 판단하고 승인된 예산에 의거하여 차례대로 지급됩니다. 1차는 선지급, 2차, 3차는 사후지급으로 처리됩니다. 초반 진행을 하면서 저는 제 제품에 대한 타당성을 확인하기 위해 한 번 더 자체적으로 설문조사를 했었고, 지원금을 활용해서 설문조사 대행사인 두잇서베이의 설문조사를 의뢰하여 좀 더 큰 규모의 설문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국내 여비 지원금을 활용해서 여러 반려동물과 가구에 대한 박람회를 다니며 최신 트렌드나 먹히는 디자인 같은 거를 조사하러 다녔고요. 동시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디자인 할 줄 알고 기획 어느 정도 할 줄 알고 모델링도 다 할 줄 아는데 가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모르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구 제작 공장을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먼저 제가 한 행동은 온라인상에서 가구 공장과 컨택을 하여 공장에 견학을 시켜줄 수 있나 문을 겁나게 <laughs> 두들겼습니다. 근데 돌아온 답변은 거의 다 읽고 씹거나 인사만 하고 안 보거나 뭐 그런 거였어요. 아마 제가 비즈니스 매너 같은 걸 잘 못 지키는 걸 수도 있어요. 아마 그럴 거예요. 그렇게 수문장들에게 칼거절을 당하고 다음으로 생각한 것은 반려동물 가구 업체에 취업을 아예 해버리고 거기서 배우자 라고 했습니다. 근데 정말 장난 아니게 잡코리아, 잡플래닛, 사람인, 알바천국 등등 많은 구직 사이트를 찾아봤는데 모든 플랫폼에서 반려동물 가구에 대한 구인 공고가 단 한 개, 단 한 개도 없더라고요. 아, 진짜 정녕 이렇게 배울 수 없는 것인가 라는 생각에 좌절할 뻔하다가 저에게 있는 건 추진력일 뿐, 그 길로 반려동물과 가구에 대한 정보를 얻으려고 가는 박람회에 캣타워 업체들에게 혹시 좀 배우고 싶은데 며칠 견학해볼 수 있냐고 물어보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궁디팡팡, 서울 펫페어, 울산 펫페어 등등 전국 곳곳으로 박람회를 다녀왔습니다. 역시 여기서도 하나같이 거절의 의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다 마지막으로 가본 울산 펫페어, KTX 타고 2시간 정도는 걸렸던 것 같습니다. 버스 다 합치면 3시간 넘게 걸렸던 것 같은데 그렇게 도착한 울산 컨벤션 센터 들어가서 싹 한번 훑고 나서 반려동물 가구 업체를 지급하는 브랜드를 색출해 물어보고 다녔습니다. 업체를 정하고 하나씩 또 물어보고 다녔는데 그러던 중 충청도에 위치한 한 고양이 가구 업체에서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그쪽에서 말하는 게 뭘 배우기엔 하루 정도는 좀 힘들고 3개월 정도 일해볼 생각 없냐는 겁니다. 그래서 전 너무 좋다고 했고 그 길로 제 인적사항을 가져가시고 부푼 마음으로 다시 올라가서 알바를 하러 갔습니다. 이때 너무 피곤했던 것 같아요. 7시에 나와서 울산 갔다가 다시 올라와서 6시에 알바 가고 일하다가 연락이 왔어요. 한번 일해볼 수 있겠냐? 그래서 뭐 가능하다, 가보자. 그래서 캣타워 업체로의 출근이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11월 달에 좀 바빴어서 영상 제작을 소홀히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댓글 달아주시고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